1920년대 실력 양성운동과 문화운동이 확산되면서 부산에서는 부산진, 고관, 초량, 영주동, 영도, 부민동, 아미동 등 7개의 청년단체가 연합하여 부산청년회를 조직하였습니다. 이들은 야학을 설치, 일반인들을 위한 교양 강좌 개설, 노동단체를 조직하여 노동자들의 권익 보호에 앞서는 등의 계몽활동을 전개하였습니다. 한편 1927년 2월 민족주의자들과 사회주의 세력의 민족협동전선으로 신간회가 설립되었고, 부산에서도 같은 해 7월 30일 신간회 부산지회가 설립되었습니다. 여성들을 중심으로 1927년 5월 근우회가 설립되자 부산에서도 1928년 5월 근우회 동래지회가 설립되었습니다. 1931년 두 단체가 해소되기 전까지 신간회 부산지회와 근우회 동래지회는 일본의 각종 탄압에 맞서 조선인들을 위한 계몽활동을 펼쳤습니다.